오늘 오디션 어떠셨어요?
네, 너무 떨렸습니다. 하지만 너무 어, 목소리가 나와서 음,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clears throat> 히카루코는 일본인인데 어떻게 어, 한국의 오디션을 보실 생각이었나요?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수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 때부터 한국에 대해 관심 갖게 돼서 어, 자연스럽게 한국에서 노래를 하고 싶다고 생각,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으세요?
저는 박효신 씨가 너무 좋아하고요. 박효신 씨 같이 너무 노래 잘하고 어, 너무 멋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하고 어, 꼭 가수로 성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